이 점 육.
이 점 육.
네.
따뜻해.
요즘 살이 토동토동 붙어가지고.
자, 음, 츄츄 안녕.
얘가 모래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코가 이런데 모래를 좋아하니까 좀 더 그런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.
네네. 네네. 너무 이게 심해지게 되면 이제 압력이 가해지기 때문에 다음에 기관지 자체가 문제가 되고요.
음,
이, 이 이제 수술을 하는 것은 이제 비강이 협착된 상태거든요.
네.
어, 이, 이 수술은 비공 협착이라고 이야기하는 질환입니다. 이게 이제 선천적으로 이렇게 태어난 어떤 질환인데, 이게 호흡을 잘 못하다 보면 일단은 코의 어떤 문제도, 기능적인 문제도 생길 수 있고, 전체적인 호흡기 질환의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다음에 기관지 협착증이라는 기관지가 좁아지는, 그래서 뭐 천식처럼 막 계속 기침을 하는, 공기 흐름이 잘 안 됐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질환들을 예방적, 음, 수술적인 방법으로 이제 치료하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이렇게 짧아 있는 것을, 예, 이, 이 부위를 제거를 해서, 점선 부위를 제거해서 코를 이렇게 크게 해주는 거죠.
음, 음.
네, 네.
동그랗게.
이, 이렇게 된 코가 이렇게 될 거예요.
약간 코, 콧구멍 성형술이랑 비슷한.
또, 그렇죠. 콧구멍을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.
츄츄 인상이 바뀔 것 같아.
네네, 인상이 좀 바뀔 것 같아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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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떨지 잘 모르, 상상이 안 돼.
지금은 그 이제 고양이를 키우는 인구들이 많아서 이, 이런, 이런 수술도 하지만, 기존에는 이제 페키니즈라고 이야기하는 강아지들, 이렇게 단두종에 있던 애들이 이 숨을 못 쉬어요.
음, 음,
그러니까 숨을 못 쉬니까 기관지가 압력이 걸려요.
아,
여기 인후두 있는 부위가 그냥 기관지 협착증이라든지 이런 병이 올 수 있거든요.
음, 아.
그래서 이게 숨을 원활하게 쉬게끔 해주는데,
혹시 이런 거는 그러면은 어, 언제 수술을 하는 게 가장 베스트일까요?
근데 이제 어느 정도 그 보통 한 일 년 정도 되면 성장이 다 되니까, 성장 끝나고 나서 이게 어떤 변형이 안 되고 그대로 유지될 수 있는 상태가 될 것 같다.
성장 끝나고 바로 하는 게, 음, 음,
그러면 그거는 좀 해주는 게 좋죠.
너무, 너무 미뤘나 봐.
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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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무서워가지고.
모르니까. 그리고 이런 수술을 생각을 못 하죠.
예, 있는지도 몰랐어요.
네네. 있는지도 모르고. 그래서,
애가 코, 코로 풍풍거리니까 밥 먹을 때 되게 불편한 게 보이고 밥을 빨리 못 먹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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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숨이 차서 그런 것 같아서 한 알씩 계속 먹여줬었는데 이유를, 이유가 숨이 차나?
그렇죠. 네. 음, 음.
코가 막혔나 싶어서 콧구멍을 이렇게 문질러서 코딱지를 닦아주면은 먹고 코 닦아주면 먹고 이렇게 했었는데 수술이 있는지 모르고 너무 고생시킨 것 같아서 약간 미안해.
네네. 그래서, <laughs> 네. 네. 음, 음, 음. 근데 네, 이게 그 미적인 어떤 성형이 아니라 이거는 의학적인 어떤 기능적인 걸 네, 해주는 성형이기 때문에 네, 어, 숨을 쉴 때 아주 편하게 네, 쉬도록 그렇게 진행하는 수술을 진행할 겁니다.
음, 음, 약간, 예, 예.
그래서 네, 제가 예쁘게 일단은 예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네. 옳지.
응?
잠깐만 계세요.
기차 한 번만 잡.
아구, 세상에. <laughs> 콧구멍이 생겼어.
어때요?
어떡해. 너무 신기해요.
어, 어때요?
숨쉬기 편할 것 같고, 모양도 너무 예쁘고.
네네. 야, 선이 딸렸어, 선이. 야, 이게, 이게.
아그.